드디어 많은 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시행공고가 떴습니다. 우리는 지금 갈등이 일상이 되어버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직장 내 갈등, 층간소음, 학교폭력, 세대 간 갈등, 공공정책 갈등까지 이 갈등의 시대를 진짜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첫걸음이 2025년 하반기 갈등조정 최고전문가 과정입니다. 10월 18일부터 12월 6일까지 매주 토요일 줌을 통한 비대면 실시간 교육으로 대한민국 전국 어디서든 온라인으로 편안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과정은 1급과 2급 통합형으로 설계되어 집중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자격기본법에 근거한 민간 자격이 등록된 민간형 ADR 국제기구인 한국갈등조정중재그룹으로부터 국문과 영문이 병기된 자격증과 수료증을 함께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갈등관리 ADR이 바이블로 불리는 대체적 분쟁해결 총론, 이웃분쟁 이렇게 해결하자의 저자 직강을 비롯하여 국내 최고의 세계적인 갈등조정 전문 교수진이 직접 교육합니다. 이는 입소문으로 이미 알고 계시죠? 실무 사례, 조정 시뮬레이션, 협상 전략, 심리상담 기법까지 현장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실전 중심 커리큘럼이 여러분을 기대 이상으로 압도할 것입니다. 누구에게 열려있나요? 공동주택관리소장, 층간소음관리위원, 초중고대학교 교직원, 학교폭력대책위원과 갈등조정위원, 상담교사, 학교폭력조사관, 에너지 및 공공기관 임직원, 심리상담사, 주택관리사, 공무원, 변호사 등 전문직, 그리고 은퇴 예정자, 대학생, 일반 시민까지 모든 갈등 해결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당신도 충분히 갈등조정 최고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등록하시면 얼리 버드 할인 30%가 적용됩니다. 다만 선착순이므로 최근 본 과정이 인기 급상승하여 얼리 버드 기간인 8월 30일 내에 최종 조기 마감이 될 수도 있으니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미룰 시간도 없습니다. 신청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직장에서, 학교에서, 아파트에서 갈등으로 인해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바로 이 교육을 통해 그 갈등의 혼동 속에서 해결이라는 아름다운 드라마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당신도 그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갈등의 실마리를 푸는 사람, 분쟁을 조정하는 사람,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됩니다. 2025년 하반기 갈등 조정 전문가 통합과정, 이제 당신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AI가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로 건들 수 없는 분야, 그것은 바로 갈등과 분쟁 영역입니다. AI도 인류 발전의 기폭제이지만 오히려 지금 새로운 갈등을 만들어내는 장본인이고 결국 우리 갈등 조정의 대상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영원히 사라질 수 없는 영역의 전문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래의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